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권리분석이 먼저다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은 토지 사용이 전제가 돼야 되고, 이 토지 사용이 전제되지 않는 경우에는 건물에 설정되어 있는 전세권이나 건물에 들어가 있는 임차권은 인정될 수 없습니다. 이것과 유사한 법리가 건물에 대해서 유치권을 주장하는 자가 있는데 이 건물 자체가 토지 사용권에 위반돼서 토지 사용권이 없는 건물이다. 그러면 이 유치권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건물 자체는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전제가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법리고, 제가 이걸로 사실 지금은 전세권과 임차권과 관련된 법리이긴 하지만 이걸로 제가 유치권을 굉장히 많이 깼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한번 봅시다. 지상권을 가지는 건물 소유자가, 지상권이죠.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 건물 소유자가 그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하였으나 그가 2년 이상 지료를 지급하지 않으므로 지상권이 소멸됐다고 한다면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권자 동의 없이 할 수 없는 민법 304조 2항 상의 지상권 또는 임차권을 소멸하는 행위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뭐 전세권자가 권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넘어갈까요? 따라서 전세권 설정자가 건물의 존립을 위한 토지 사용권을 가지지 못하여 그가 토지 소유자의 건물 철거 등에 대항할 수 없을 경우에는 민법 304조 등을 들어 전세권 또는 대항력 임차권자가 토지 소유자의 권리 행사에 대항할 수 없으면 물론이다. 전세권자와 임차권자는 건물에 점유하고 있는 자는 자이고, 이 건물 자체가 토지 사용권이 없다면 그 근거 기반이 없기 때문에 인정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건물에 대하여 전세권 또는 대항력 있는 임차권을 설정하여 준 지상권자가 그 지료를 지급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토지 소유가 한 지상권 소멸 청구가 전세권자 또는 임차인 동의 없이 행해졌다 하더라도 효과가 제한된다고 볼 수 없다. 전세권자 또는 임차권자로서는 벼락 맞은 기분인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법리상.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수들이 이런 법리 많이 씁니다. 물론 변호사들 중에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